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은요. 윤은주 씨가 준비하셨는데요. 강승호 아나운서한테 할 말이 있다고요.
저한테요?
네, 할 말이 있어요.
뭔가요?
요즘 집에서 이런 분들 많아지실 것 같아요. 승화야, 오늘 날씨 알려줘. 승화야, 아침이 좋다 틀어줘. 승, 승화야, 소개팅 시켜줘.
너 왜, 왜 너 나한테 반말이야? <laughs> 왜 반말을 하고 그러세요?
<laughs> 자, 바로 이렇게 집에서 음성으로요, 가전제품을 제어하거나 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받는 분들이 많아지시는 것 같은데요.
방송에서 가... 뭐야 그게? <laughs> 아, 아이고 깜짝이야. 예. 네.
바로 스마트홈 시대가 활짝 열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스마트 시티 또 스마트홈 어디까지 발전을 한 걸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아, 오해했잖아요. 에이아이인데.
<laughs> 아우, 기분 좋아라.
아, 깜짝이야.
백사십칠 개국 육백구십일 명, 바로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의 숫자인데요. 과연 어떤 이유로 세계 곳곳에서 한국을 방문했을까요?
아하.
Welcome to Korea!
Welcome.
혹시 케이팝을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면 한국 음식의 매력에 푹 빠진 외국인들? 네, 정답은요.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우리나라 공공주택과 스마트시티를 배우기 위해서 방문한 외국인들입니다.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좀 더 차원 높은 우리나라의 도시 수출이 새로운 한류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수십 명의 외국인이 도착한 이곳, 과연 무엇 때문에 온 걸까요? 바로 우리나라 스마트시티 현장을 직접 보기 위해 방문한 케냐 방문단입니다.
네.
해외에서 방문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엘에이치에서는 이천육 년부터 도시와 지역 개발을 위해 이 해외 초청 연수와 스마트시티 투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해까지 백오십팔 개국에서 칠백오십일 명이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다양한 나라에서 오셨군요.
그렇죠.
Technology is really wonderful because that is what determines our lives today. Technology, human nature, health, and, that's, uh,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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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everything that makes life possible.
이번에 방문한 곳은 조금 특별한 곳인데요. 바로 판교 크린 타워입니다.
크린타워.
네, 이렇게 전망도 멋있고 깨끗한 문화 공간이 사실은 악취가 나던 하수처리장과 폐기물 소각장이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아, 안 믿겨요.
네, 혐오스러웠던 이곳을 첨단 기술을 통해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문화 공간인 신재생 도시로 완전히 탈바꿈시켰는데요.
야, 그랬군요.
No sludge water produced.
Yeah, it's clean.
It's clean after the treatment.
They just put it back to the environment.
Yeah, yeah. It's back to the nature because it's, it's already clean after
Ah, it's clean
어우,
treatment.
completely.
놀라셨어요.
어, 놀랐어.
어.
Unbelievable.
자, 대한민국의 스마트한 기술력이 놀랍기만 한 외국인들 학구열에 불타고 있습니다.
The city. 자랑스럽네요.
네, 기존의 쓰레기 소각장 굴뚝은 이렇게 근사한 북카페가 있는 전망대로 변신을 했고요.
아, 좋다.
소각장의 열에너지는 그대로 재생해서 현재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는 사우나와 스포츠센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구성이 너무 좋네요.
이야.
In our country at the moment, uh, one of the big four agendas for the government and the president is construction and building and giving affordable housing.
음흠.
So this project shows us what it can look like in our own country.
어.
So very, very impressive and very relevant as well.
예.
Uh, uh, during today's tour, we have learned so much, but the waste management uh, system, very impressive. But even the size of this project and the fact that we are able to execute the project within
아, 그렇죠.
아하.
two years
자랑스럽습니다. 네.
Yeah.
is very good.
네. 자, 한국의 스마트 시티에 반한 데 이어서 이번엔 한국 음식과도 사랑에 빠질 시간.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한국의 대표 음식, 불고기. 아우, delicious. 자, 과연 케냐 방문단의 입맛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자, 맛이, 맛이 어때요?
불고기는 불고기는 전 세계에 있는 음식이죠.
자, nice? 어때요?
Good. Good.
Very nice. I like it.
Very nice.
자, 이번엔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생생하게 체험해 볼 수 있는 현장을 방문했는데요.
스마트요?
Smart Life I love 가요.
어, 근데 이분 갑자기 춤추시는 건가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자, 스마트 거울 앞에서 옷을 고르는 중이었습니다.
우와.
일일이 입어보지 않아도요, 이렇게 내 옷장의 옷들로 미리 스타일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오. 오.
굉장히 있어 보이네요.
야, 네, 이거 완전 정말 필요한 거울이네요.
훌륭하다.
자, 이번에는 앉은 자리에서 손동작만으로 티비를 작동시킵니다.
<laughs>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이나 집에서 꼼짝 안 하는 우리 남편분들 엄청 좋아하시겠어요.
네.
그렇죠, 강승 아나운서?
네.
<laughs> 자, 이렇게 음성이나 휴대폰을 이용해 집안의 가전제품과 물건들을 제어하는 건 이제 스마트홈의 기본이고요.
저희 집에 있어요.
오, 자, 출입 보안 시스템부터 에너지 절감, 온도 조절, 건강 측정까지 스마트 기술이 모두 적용되고 있고 또 앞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스마트 전구.
정말 편리하겠죠?
네.
My impression about the, the hall is that the hall contains very innovative technology. Uh, I feel that this is the future of coming cities and people living in the cities, because life has been become, become so busy that we don't have time to do the simple things. So I believe this is the way to go. Korean Smart City, 놀라워요. Surprise!
Surprise! <laughs> 자, 이제 대한민국 도시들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스마트 시티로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데요. 지역 내 교통 문제나 위험 상황 등이 발생했을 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다양한 스마트 기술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현재 해외 육 개국에 우리나라 엘에이치가 산업단지 건설 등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기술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공공과 민간이 함께 한국형 스마트 시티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는 우리나라의 스마트 시티 기술력을 배우기 위해 세계 곳곳에서 이백여 명의 방문단이 찾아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이 정도면 정말 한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완전 한류네요.
한류 맞죠? <laughs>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는 올해에도 연중 지속적으로 중남미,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국가의 도시 및 주택 관련 공무원들을 초청하여 한국의 신도시 개발 경험을 공유하고 엘에이치공사의 역할 등에 대해서 논의할 계획입니다. 그럼으로써 해당 국가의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 행복한 집과 도시를 만드는 것. 전 세계인들이 한국의 스마트 시티를 배우려고 하는 것도 바로 그 이유입니다. 앞으로 한국의 스마트 시티가 새로운 한류 열풍의 주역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도시 건설에까지 한류 열풍이 분다. 굉장히 뿌듯하군요.
네, 저희 생방송 아침이 좋다도
네. 아하.
네.
정말 언젠가 전 세계인 인기가 많아져서 시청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에브리바디 한류 스타 되는 거 맞죠?
그 영어로, 영어로 방송해야 되는 건 아닌 거죠?
어, 영어 공부 좀 열심히 하고.
네, <laughs> 아, 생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지는 소식이었는데요.
<laughs>
아주 스마트한 소식까지 잘 봤습니다. 오늘 일 부 여기까지고요. 잠시 후 이 부에서는요.